안녕하십니까. 대동분재원 차영석입니다. 오늘은 중국단풍 한 점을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 나무가 커져갖고 화분이 자꾸만 이렇게 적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화분을 약간만 키워서 이렇게 예, 깊이도 약간 더 있게 만들고 약간 더 키워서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무가 이게 화분이 적기 때문에 예, 굉장히 그 일 년 동안 봄에 분갈이 해도 이렇게 계속 밑으로 이렇게 뿌리가 빠져나오고, 그래서 나무를 아무래도 이번에는 분을 약간은 어, 키우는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약간 더 크고 약간 깊이가 있는 이 화분으로 지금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분갈이 하기 전에 겨울철에 이렇게 나목을 에, 정리하고 가지를 자르고 이렇게 되면은 이게 물이 계속 나오게 돼 있어요. 이 단풍나무 계통은. 그래서 전정을 잘 안 합니다. 이제 분갈이 하기 직전에 에, 자르게 됐는데, 이거를 분갈이를 하게 되면은 가지를 잘라도 그렇게 큰 어, 무리가 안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손질도 겸해서 해야 됩니다. 이렇게 분을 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높은 데서 분갈이 하기 어렵기 때문에 다시 이게 예, 얼굴은 안 나와도 세팅을 새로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털었습니다. 털고 잘랐는데, 어, 산발이로 한 번 더 이렇게 밑에를 긁고 더 한 번 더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나무가 자세히 보면은 가지 구성이 아주 적당한 위치에 아주 구성이 잘 돼 있습니다. 가지 자체가. 이게 나무라는 거는 이게 제 위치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잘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나무는, 어, 인위적으로 없는 데를 가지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 자리에 이렇게 붙도록 이렇게 만들어 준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위치가 딱딱 맞도록 이렇게 가지가 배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산발이로 밑에를 한 번 더 긁어요. 단풍류를 분갈이 할 때는 항상 밑바닥을 거의, 어, 이렇게 뿌리가 거의 이, 드러난 정도까지 이렇게 밑다리를, 밑자리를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긁었으면 우쪽에도 이렇게 꼬인 자리 같은 거 이런 뿌리가 없도록 이렇게 빗질하듯이 이렇게 긁어줍니다. 이렇게 바깥 쪽으로 당겨서 그럼 말려 들어간 뿌리들이 다 이렇게 떨어지든가 이렇게 펴지든가 밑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긁어요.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이렇게 한 바퀴를 쓱 긁고 나면은 약간 거칠어 털털해집니다. 약간 그럼 그걸 또 깨끗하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너무, 어, 뿌리를 길게 놔두면 안 되기 때문에, 에, 잔뿌리가 약 한 둥치에서, 어, 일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이렇게 짧게 작게 자르는 겁니다. 아, 이렇게 단정하게 잘랐으면은 분갈이 하려고 했던 화분에다가 넣어봅니다. 이 화분에다가 한번 넣어보고, 지금 이 화분에 약간 큰데도 뿌리가 지금 거의 그 거의 꽉 차 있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기존 화분이 있는데 그 화분보다 지금 화분이 약간, 예, 겉으로 보면 뭐 별 표가 많이 안 나도록 약간 커져 있는 상태인데, 예, 오 밀리미터 이하로 지금 턱아리가 좀 큽니다. 지금 그러니까 아주 미세하게 커져 있는 거죠. 나무를 다른 화분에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 화분은 지금 이 화분보다 약간 더 큰지 보세요. 거의 비슷합니다. 네, 보면 거의 유사한 화분인데, 어, 깊이가, 어, 깊이가 조금 낮합니다. 이게 얕았고 요게 좀 깊이가 약간 깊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 각도가, 어, 그런지 몰라도, 어, 내용물이 이게 조금 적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 이 각도가 그러겠죠. 이 내면 각도가 조금 적어 보이긴 해요. 그래서 깊이가 약간 있기 때문에 이거나 지금 이, 이거는 화분이 그보다 약간 더 뭐 거의 유사하기는 합니다. 거의, 거의 유사한데 느낌상 커 보여요. 이게 화분이. 어, 높이는 거의 같고 거의 같은 화분이에요. 화분인데 느낌상 음, 커 보이는 데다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화분이 그거보다, 어, 약간, 어, 조금 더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화분에다 선택해 심-, 심겠습니다. 뿌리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합니다. 밑에를 자를 때 의도적으로 이렇게 거의 타원형이 완벽하게 거의 되도록 그렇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보면 거의 뭐 타원형이 어디에 찌그러진 데가 없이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뿌리가 골고루 발전을 하게 돼 있어요. 자, 잘라였으니까 조금 잘랐는데 불구하고 상당히 제법 이렇게 여유가 지금 이제 생겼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철사를 묶어야 되겠죠. 그래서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clears throat> 철사를 깨 가지고 기존에 심었던 화분보다는 어, 훨씬 예, 칼라가 더 이렇게 색상이 예, 더 예쁜 그런 화분이겠죠. 어, 전번에 보다는 화분이 색상이 더 화려합니다. 밑에다가 굵은 나사를, 이게 저곡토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저곡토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돼 있는 저곡토예요. 굵은 저곡토. 그 다음에 이제 주용토입니다. 여기 나뭇가루가 좀 들어가 있어요. 저곡토하고 마사하고 오십 대 오십으로 섞어 가지고 그거다가 나뭇가루가 섞어져 있는 그런 용토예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서 봅니다. 나무가 지, 지 위치에 제대로 안착이 됐는지 이렇게 하고 나서 철사를 묶어요. 이게 전시에 출품할 것 같으면은 이 철사가 최대한으로 안 보이게 그렇게 묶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고 다시 주용토를 넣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뜬 게 없었기 때문에 이 틈에다만 넣고 이렇게, 예, 예, 압착만 해주면 됩니다. 눌러주기만 하면은. 여기다가 화장토를 덮어줍니다. 이건 전저곡토하고 동생사하고 같은 세립을 서-, 조금 섞여서 이 동생사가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어가도록 이렇게 섞어져 있는 화장토입니다. 화장토를 이렇게 위에다가 덮어줘요. 분토가 안 보일 정도로 덮어주는 겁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음, 완성이 됐어요. 지금 이가, 이 나무를 그, 그 긴 자리가 몇 군데 없어 가지고 가위질 한 게 두세 군데 밖에 없어요.
그것도 그 큰 가지는 자른 게 없, 아니죠. 자, 요렇게 하면은 분갈이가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국 단풍은 어, 이렇게 뿌리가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석부작이나 이런 데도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 뿌리가 발전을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나무를 어떻게 보면은 위쪽에 가지 만드는 것보다는 밑에 뿌리가 발전을 훨씬 더 잘하는 나무예요. 밑에 뿌리가. 그래서 이 뿌리가 어느 정도까지만 발전하면은 정말로 그거를 제약을 많이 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평평한, 위쪽은 좀 적게 자랐는데 밑에만 평평하게 너무 펑펑하게 되어 있는 그런 화분에 쓰면은 균형이 잘 안 맞겠죠. 그래서 화분을 키울 때도 아주 조금씩 키워서 이 나무를 제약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